아니, 뭔 놈의 결혼식이 이렇게 많은지. 아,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
우중충. 요즘에 아무리 결혼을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이제 제 나이가 되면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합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흐르지만 관리를 통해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화를 가져다주는 원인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첫 번째, 술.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술을 먹는 것이 당연해지는 삶이 되잖아요. 제 주변에 술을 좋아하는 많은 분들이 노화를 빨리 겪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무리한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하다 보면 살의 처짐이라든지 탄력을 많이 잃게 되는 것 같아요. 막 굶어서 엄청나게 무리하게 빼는 다이어트는 노화를 가져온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스킨케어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혼한 친구들이 이제 너무 많아요. 제 나이를 실감하게 해주는 곳입니다. 오늘은 동안을 유지하는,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제가 요 근래에는 스킨케어 제품을 많이 공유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만큼의 스킨케어를 준비했습니다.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들도 있고 정말 좋아서 즐겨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도 있고, 참고로 광고 없이 정말 깨끗하게 제가 사용해보고 느낀 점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은 미샤의 개똥쑥 트리트먼트 에센스랑 개똥쑥 진정 스파팩 세 병째 사용한 제품이고, 패드는 이게 처음인데 많이 썼어요. 거의 다 써갑니다. 여름만 되면은 트러블이 막 올라와요. 트러블 날 때 자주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이고, 다음으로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토너랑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크림. 독도 토너보단 살짝 점성이 있는데 흡수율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 수분 토너를 더 많이 사용하고, 크림은 그냥 수분크림? 크림보다는 토너를 더 사랑합니다, 저는. 요 근래 사용하고 있는 앰플류, 에센스류 중에선 요 두 개가 가장 잘 쓰고 있어요. So Natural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옐로우 시카 앰플인데 스프레이로 나오는 그 메이크업 픽서 브랜드로만 인식하고 있었는데 skincare를 사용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병풀 추출물이랑 식이유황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진정에 좋다고 하는데 요 두 개를 사용했을 때 얼굴이 뽀얘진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지금 최애로 사용하고 있는 거 이 둘입니다. 토너보다는 앰플을 더 많이 사랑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다 사용하고 있고 좋아하는 애들인데 저한테 안 맞다 싶으면은 바로 뭐 폐기 처분하는 것도 있고 주님한테 주든가 아니면 전디님한테 주든가 되게 좀 나누는 스타일이거든요. 피부관리가 어, 동안의 지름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수염 자국이 있으면 더 나이 들어 보여요. 자, 이제 skincare는 뭐 추천은 한 요 정도까지만 하고 집에서 Homecare를 하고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는 주기적으로 클레이 마스크팩은 꼭 하는 편입니다. 한 일주일에 한 번에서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무조건 하죠. 러쉬 제품들 클레이 마스크팩이 유명하잖아요. 러쉬 제품들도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지만 요즘에 좀 꽂힌 거는 요 듀스킨이라는 브랜드의 클레이 팩 딥 클렌징 마스크인데 클레이 마스크팩을 안 하면 좀 뾰루지가 많이 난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마스크팩을 여기까지 합니다. 얼굴에는 이 딥 클렌징 마스크를 이용할 거고요. 가끔 여기에 뾰루지가 한두 개씩 올라와요. 요 라인에도 좀 팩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얼굴 여드름보다 몸에 나는 여드름이 더 고치기 힘들어요. 조금 있을 때 잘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클레이 팩을 씻고 왔습니다. 확실히 하고 나면은 맑아진 느낌을 얻을 수 있어요. 다음 추천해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는 마스크팩을 붙이는 방법인데요. 마스크팩을 그냥 일반적으로 붙였을 때 저는 좀 건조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마스크팩은 네이처 리퍼블릭 더 착한 마음 마스크 시트 히알루론산인데 마스크팩을 오래 붙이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겉면이 마르면서 이 속에 있는 피부의 수분을 이 시트가 다시 가지고 가려고 한다고 해서 요즘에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옐로우 시카 앰플을 뭐 눈가나 코, 콧등 한 번 더 막을 씌워준다는 느낌으로 토너로 이렇게 한 번 더 묻혀서 시트에 뭔가 범벅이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마스크팩을 붙여줬으면 오버워치 한 판을 하면 마스크팩을 떼도 됩니다. skincare를 이렇게 한다면 두 번째는 바로 요가입니다. 몸을 쭉쭉 펴주는 체조를 어렸을 때부터 자주 했어요. 그게 아마 좀 도움이 되지 않나 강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건 이렇게 소파에 누워서 거꾸리 자세를 되게 자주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이런 요가 자세도 이 자세를 정말 자주 해주는 편입니다. 여기에서 괜찮아지면 손을 좀 받쳐서 뭐 이렇게 들어서, 어머, 이거 너무 무섭잖아. 이거, 이거 너무 무섭잖아. <laughs> 이거 말고 이렇게 손을 받쳐서 할 때 요가 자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젊음을 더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자세 덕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두 번 씻었는데 서른두 살 동안의 비법 마지막 코너입니다. 꾸준히 챙겨 먹는 비타민 중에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느끼는 친구 두 개만 데리고 왔어요. 요 두 제품입니다. 비타민C 파우더고요. 엠에스엠이라고 식이유황인데 되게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두 가지입니다. 엠에스엠은 한 스푼 한 스푼 뭐 이렇게 나눠서 먹고 있고, 얘는 그냥 두 스푼 내지 세 스푼 넣어서 먹고 있어요. 아마 셔서 못 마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우, 매일 먹어도 쉬네요. 서른두 살 간단하지만 젊음을 지키려고 애쓰는 방법을 공유해드렸는데 어땠나요? 운동은 기본적인 베이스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따라해보시고 좋은 효과를 얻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